천천히 차를 응, 천천히 응.
아이고, 나
잡을 때 다 있거든.
처음 올라갈 때 힘들겠는데.
응?
처음.
처음 어. 내가
아닌가? 오른쪽 봐. 왼쪽부터 봐.
올라가겠네, 갑자기.
됐다.
어? 아니다.
이거, 이게 어제 두
이게 어려웠지.
이게 이게 여기가 그런 거 저기
번째. 자, 죄송합니다. 바로 올라갔어야 됩니까?
그게 명호가 오른쪽 길도 있고 왼쪽 길도 있더라. 우리는 그때 왼쪽으로 해서 바로 오바를 쳤는데 오른쪽 금방 일경 형님은 오른쪽으로 해서 성공했거든.
오른쪽 가면 안 돼?
오른쪽 가면은 조금 어렵고 왼쪽은 쉽고 그렇다.
왼쪽이 쉬워.
여기에?
어.
왼쪽은 한 번만 치면 손잡이가 좋더라고.
어.
아, 왜 이렇게 여기? 나는 원래 기억이 없어. 어디 잡놈이야?
어, 그 맞다. 왼손이 그거다.
우와, 이거 못 올라가겠는데 나는.
발, 발을 왼발을 일단 왼쪽에 그 포켓에 넣고 왼쪽에 왼손 바로 밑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
티켓이 어디겠냐?
어, 넣고 오른발도 올려야 돼.
손은요? 와, 이거 못 잡겠는데?
오른손, 오른손 그때 어디서 봤더라 우리? 오른쪽 저 날개였나?
그, 저 위에 오른쪽에 구멍이 한 개 있다, 그.
오른쪽으로 한번 살 더듬어봐. 어디 잡아야 되는가?
와.
오른쪽을 오른손을 먼저 옮긴 다음에 그래.
어.
야야야. 오, 와, 와, 와,
벌써부터 막 그러니까.
와, 와.
저벌써 그러나 오늘 막 열에 땀 빠지네요.
야.
이런.
아까 나 자빠지는 거 봤어요.
어? 응.
어, 나 너무
오른손 꼼짝을 못하겠는데.
어, 어, 어. 아, 저자, 저기 있어.
오른쪽으로. 응.
너무 올라간 거 아이가 내가.
<laughs> 나보고 오잖아.
아니, 조금 더 올라가면 손.
어.
오른손 오른쪽으로 잡아야 돼. 하지 않 먼저 잡. 저기 왼손잡이에 오른손 맞나?
그, 아니다, 오른손 거야.
오른손이 어딘지 모르겠다.
오른손이 그 사이에, 아, 내가 안 갔구나. 구멍 한 개 있어.
여기에
그 안에, 그 안에, 오른쪽 그 안에. 저, 그쪽 안에. 아니, 아니.
열한 시 방향에.
열한 시가 어디고?
어, 어.
열한 시. 그, 그건 하시잖아.
아니, 아니, 그, 그 오른쪽 그 없나, 그거. 어.
요게
잡을 수 있으면 다 잡아봐라.
이건 다 흘러내렸는데 내한테.
그 크랙 한 게 있던데, 아빠지게.
아, 왼손
잡는데.
아, 발가락 아프.
저거 언더.
그래, 그래, 그래. 그, 거기.
너무 멀다 저기.
그 열한 시에 오른손 들어가고 바로 왼손 이제 턱이
여기.
그 보, 명호가 거기를 언더로 오른손으로 잡을 수 있나?
아니 형님 말고.
네가 지금 왼손 있는데.
좀 더
왼손 있는 데를 오른손으로 언더로 잡을 수 있어?
다른 데 없나?
그건 왼손.
그리고 왼손 자리 오른손 들어가야 된다고. 명옥이 누나.
그러니까 그걸 동그란 거 잡고 위에 언더로 한번 잡아, 오른손을.
와, 난리인데 일보 직전이다.
자, 저 신경 쓸 필요 없다. 남북이 그 누가 해놨다.
오른손을 포켓에 한번 넣어봐라. 어, 아, 거기 언더로, 언더로 한번 넣어봐라. 어, 손 돌려서 언더로 안 되나?
언더로는 위에 잡을 데가.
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나도.
그렇지, 왼손 턱. 맞아, 거기 맞아, 이제.
왼손이 그 볼을 맞거든.
어, 어, 맞아, 어, 그거 맞다.
조금 더 왼쪽, 왼손이 조금 더 왼쪽으로, 어, 아, 안정적으로 딱 잡혀. 두 손 다 그걸 올려서 잡아야 돼.
어, 그 두, 두 손 다 그자 잡든가 안 그러면은 오른손 그 잡고 왼손을 갖다 왼쪽으로 더 옮겨봐.
와, 팔이 너무 아픈.
일단 그래갖고 이제 올라서야 돼.
어,
아, 이거 어디고?
그래, 어.
아, 태.
이러면 어째 올라가라고.
아니, 줄은 필요 없고, 올라가면 저절로 풀리니까.
왼발.
왼발을 갖다, 왼발을 갖다 척 올려.
이렇게 올라가네.
옳지. 됐다, 그럼 됐.
아, 이거 다, 다 뭐, 뭐 젖꼭지네, 완전히. 다 젖꼭지.
발이 안 잡고.
뭐?
오른발, 오른발 이렇게.
이 큰 젖꼭지도 봤는데. 응? 이거 자꾸 올라가야 돼.
좀 그래 해라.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어.
와, 나 떨고 있다.
발을 갖다 완전히 짚어야 된다.
그래, 더 잡고.
아, 좀 당기자.
그 옆에 그 잡.
어쩔 수 없다.
오케이. 살짝 배에 붙어갖고 발을 갖다 완전히 그 해. 어. 그렇지. 어, 또 좋다. 잘한다. 에이. 그렇지. 왼손, 그 있지, 위에 그,
시끄러.
그 묻은데, 거기 아니고, 그 뭐, 백무기가 뭐라노, 그거. 오케이.
초크. 아니, 초크백 안 가져왔네.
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
올라갈 수 있다. 예, 거기서 이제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가라. 어.
어, 잡을 수가 있네.
아니야, 오른손을 잡고 왼손을 한번 더 쳐. 몸을 갖다 왼손으로 쭉 올려봐. 왼쪽으로 몸을 갖다. 약간, 와, 어. 됐다. 왼발은 버리도 안 되나?
아이, 깨끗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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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어, 여기서 어디로 올라가야 되노?
그, 이제 바로 올라가라. 아니야, 그 오른손도, 오른손도 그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텐, 텐, 돼 있다. 그래, 왼쪽으로. 아니, 그, 니 왼손 잡은데, 오른손도 그 근처를 잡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출발.
그렇지. 그렇지. 약간 오른쪽. 오케이. 예선아, 발을 갖다 완전히 확실히 잡아라.
에, 에이.
음.
예.
아, 잠깐만, 내가 잠시만. 그래서 잠시만.
네.
내 몸 좀, 내 몸 좀 살자.
먼저 하세요.
아니, 아니, 내 몸 좀 살자.
내 먼저 갈자.
예전에 두 손, 두 손 한번 털어라. 그, 그 지금 털어도 된다, 그래.
해갈까예.
어, 어, 태 내가 있다.
완료. 오빠 올라가 올라갈게.
어, 어, 좀 이따가 해라. 속 안 묻히고.
그 돼요.
아, 안 보인다.
오른쪽 오른발 조금만 더 올려 더 올려봐라 오빠야. 그 발 디딜 때 좋네.
아니, 지금 왼손이 지금 조화가 돼요. 펌핑 와가지고.
오른손 잡았던데 그러면 두 손 모아.
이거?
거기 두 손 모아.
이거?
어.
엉덩이 빼라, 해. 봐봐.
살았나?
어, 살았, 살았, 살았.
올라갔다.
이쪽이 들어. 네.
언니, 이것도 여기 좀 걸어줘요. 안경 누가 제일 걸어놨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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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에, 킥에 걸든지 아무 데나 걸든지.
어, 크다. 어이, 그러네. 영아.
이제 할까예.
아까 킥, 어, 킥 걸어준 거. 밑에 그래야지. 밑에 그래야 빠지지.
하방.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렇지. 그 다음에 밑에 그 킥 걸 때 위에 걸어야 되는데 밑에 걸면 교차되니까 안 되고 위에 걸어.
예. 밑에 걸어야 되죠?
네 몸에 있는 킥도들 위에 걸어야 돼. 손 놔, 손.
요거, 요거.
어.
아, 이거, 이것도 힘들다. 맞죠, 이거?
그래, 맞아. 잘했어. 이거 몸 날려갖고 못 걸어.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가지? 와, 하나. 어우, 소리 안 되겠지.
그 넘어갔네.
아, 이거 못 올라갔거든.
어? 갔다 왔어요.
명아 보조 배터리 있어. 보조 배터리 있어. 너 배터리 다 쓰면 안 되잖아.
없어, 배터리. 영. 아, 나 그 생각을 안 하고 들고 왔다.
아씨.
아, 이제 알았어.
안에 옷 또 있고 이게 이런 거야.
바람막이
춥다.
갖다 줄까?
어? 아니 이, 이거 좀 받아가 저 있는
내가 넘어질 거 빠질 것 같아가지고
갖다 놔라고.
아니 그
아니, 저거에
야,
도로에다 포리에 놔두면 안 돼.
그걸 다음에
같이 놔두면 돼.
겁먹었네. 네가 시범 보여줘.
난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야. 바깥에.
네, 두 개, 두 개 걸어도 언니 옆에 찍고 있나? 두 개 걸어도 되겠는데 그쵸? 그 오바박에서는 두 줄 다.
아, 저
플레이 안으로
아니라.
아니, 오바박에 내가
하던데.
예선이한테 누나라던데? 예선이한테 누나라던데?
뭐, 수, 뭐, 뭐,
민기? 민기, 민식이.
민식, 민, 민식, 민기.
남의 거.
언니 지금 몸살 걸고 와서 그런데.
야, 야, 이처럼 문제가 없나? 잡힌 대로 걸린다. 처음이 제일 어렵다.
또 올라가려니까는 어, 배가 아플라 하네.
그럼 배 아픈 거 와, 안 하고 빠졌어.
소리도 뭐 잘한다, 이거.
땀 들고 온다, 이거.
아, 나도 다.
땀 쫙 난다.
살아 겨울걸.
아, 설악산 취소됐나?
니 물리자.
아, 일 때문에.
일, 토요일 일했나? 안타깝네. 내일도 일해야 된다고. 아, 월, 아, 내일 월요일이야.
네 개나 걸어놨네.
이 시간 너무 많이 걸,